안녕. 이걸 왜 들고 있죠?
안녕. 어, 예. 안녕. <laughs> 안녕. 친구들, 뭐해? 안녕. 예배 딱 필요한 게 뭘까요? 찬양이잖아요. 우리 찬양에 문을 열어줄 우리 김효수 선생님이 나올 때 뜨거운 박수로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응? 어떡해, 목사님. 걱정, 걱정 카드. <laughs> 어떡해, 걱정.
와, 진짜 내가 이런 일 있냐, 진짜. 황당하다, 황당해. 괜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겨낼 수 있습니다. 파이팅!
가. 따라 따라갈래요. 예수님 달려 달려갈래요. 예수님 보여주신 사랑으로 세상에 빛나리라. 예.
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마치 오늘 우리가 모여서 모이기에 힘썼던 것처럼 그 초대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마음을 같이 하고 모이기에 힘썼대. 절로 이동. 짐 놔두고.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아요.
왜 기분이 좋죠? 어떠신가요?
힘들어요.
왜 힘들죠?
뛰어서요.
아, 뛰셨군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이기실 건가요?
축구는 당연히 이겨야죠.
오, 세레머니는 어떤 세레머니 하실 거죠?
못 이겨요, 못 이겨요, 우주형. 아, 모르겠습니다.
네, 정하시고 꼭 보여주세요. 기분이 어떠신가요?
예, 웃지 마요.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주 좋아요.
기분이 왜 좋죠?
왜냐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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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요.
하이파이브. 예. 아, <laughs> 유승 씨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너무 못생긴 사람이 나타나서 싫어요.
못생긴 사람이 어디 있는데요?
아우, 저기요.
<laughs> 하이파이브.
야, 너네는, 너네는 파란색으로 만드는 거 알겠죠? 자, 너네도 목사님이 준비 시작하면 출발하는 거 알겠지? 소리, 너네 응원하면 돼, 안 돼? 지금은 안 돼, 알겠지? 준비, 질서. 자, 준비. 시간 된다. 그만, 그만. 손대, 손대. 얘들아, 맛이 어때? 맛있어요? 지우, 맛있게 먹어. <laughs>
나라 들어보니까 엄청
학교교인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다치지 말고 재밌고 즐거운 시간들 우리 김희상 목사님과 윤은경 부장선생님하고 함께 즐겁게 보내세요.
아, 시원해. 아, 답답했는데, 그죠? 네! 함께 소리 질러!
야, 돌아, 돌아. 너무 뛰면 안 돼. 어디가? 어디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출발! 야, 어디가? 준비! 시작! 오, 비슷해, 비슷해! 야, 집중, 집중! 야, 집중! 자! 네! 갑니다. 준비! 시작! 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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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질서! 목사님이 앞에 보면서 차렷 인사하면서 서로 악수하고 인사하는 거예요. 차렷! 인사! 차렷 인사! 악수하고! 악수하고!
아이고.
자, 우리 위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로! 위치로!
둘, 셋.
자, 준비!
파이팅 하는 거야.
얘들아, 우리 집안에 이 대회에서도 지금 알았어. 학교에서도 지는 거다. 어때요, 이게?
오, 긴장해.
하나, 봐봐. 봐봐, 하나, 둘, 셋 화이팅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자, 준비, 시! 자, 우리 안 다치게 하는 거야, 안 다치게.
네, 오늘도 주님께서 불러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주님 이 야외 예배로 전도축제로 주님 들어주시옵소서. 언제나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함께 박수.
아직
감사합니다.